안녕하세요, 효튜브입니다. 이번 영상도 겐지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고요. 제가 이제 겐지 원챔 계정을 이제 몇십 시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것들을 좀 겐지에 대해서 깨달아가지고 겐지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일 거예요. 일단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 조합은 윈스턴의 시그마고 이제 아나 야타니까 최대한 조화받으면서 행동을 해야 되고요. 겐지는 처음에 고지대를 최대한 잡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암살 노려야겠죠? 근데 여기서 어? 여기서 바로 질풍을 그어서 이 사람을 때리거나 어, 바티를 때리거나 아나를 때리면 안 돼요. 그냥 내려와서 우클로 때려보고 잡겠다 싶으면은 시프트를 긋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미리 도주를 예상하고 그으셔야 돼요. 여기서 도주를 하면은 뭐 예를 들어 이쪽으로 가 있고 여기 이쪽으로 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때리고 일로 바로 뺀다거나 아니면 일로 때리고 일로 뺀다거나, 일로 빼면은 아마 더 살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도망갔죠. 이쪽으로 도망갔죠. 이렇게 보고 우리 윈스턴도 뛰었어요. 그러면 계속 일단 보는 거예요. 보다가 방금 겐지 질풍참 빠졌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심리전 싸움 해주고 겐지 도망가고, 겐지 스킬 빠졌으니까 노려주는 게 좋겠죠? 잡아주고. 그래서 제가 개피잖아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세 명을 땄어요. 근데 겐지는, 아니 딜러는 잡는 것보다 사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아나랑 싸우는 게 아니라 바로 도망을 가요. 이런 식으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딜러는 잡는 것보다 사는 게 더 중요하다. 자, 여기서도 지금 고지대를 잡고 있잖아요. 이 고지대를 겐지는 진짜 자주 이용해야 돼요.
내 밑에 겐지.
또 지붕을 타면서 이렇게 계속 상대 위치 파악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시프트가 빠졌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빠져주고.
야, 우리 신사 살려야 돼. 원숭이 좋아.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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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필 겐지 필.
브리핑을 해보지만 포커싱이 안 됐고, 저희가 지금 두 명이 죽어 있어요. 근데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일단 저희 거점이고 죽더라도 거점 안에서 죽는 게 가장 좋거든요. 자, 여기서 저희가 초월을 키고 왔잖아요. 저는 용검이 찾고, 그러면은 제가 겐지를 하는 이유가 이런 캐리력이 있는 딜러라서 많이 하게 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겐지.
자, 이제 또 고지대 잡아주죠. 맥크리랑 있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섬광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거리를 벌려두고 섬광탄을 안 맞게끔 해야 돼요. 맥크리를 잡으려면 맥크리가 섬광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질풍참을 그으셔야 돼요. 무조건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제가 질풍참을 미리 도주를 이쪽으로 예상해놓고 질풍참을 긋는 거예요. 항상 질풍참을 쓰실 때 이런 도주를 생각하시고 쓰셔야 돼요. 이렇게 바로바로 도망올 수 있게.
아나니 뻥 줄 수 있어요?
상대 뽕 빠졌으니까.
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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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니 뻥 아나니 뻥 아나니 뻥 아나니 뻥 아나니 뻥 아나니 뻥.
이렇게 첫 거점은 수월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나이스.
자, 두 번째 맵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변준 hi.
자, 저희 조합 윈스턴 레킹볼의 힐러 조합은 같아요.
겐지공 설치해 줬어. 그럴.
그러니까 덮치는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겐지는 항상 말하지만 긋는 브리핑과 포커싱 브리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영상 먼저 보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야, 왼쪽에 둔피 있어요.
지금 거리 벌리는 거 보이시죠? 개피인 거 체크하고 바로 shift 긋기, 야타 지켜주기, 계속 고지대 이용하기.
어.
지금 보셨죠? shift를 도주기로 안 쓰고 킬용으로 욕심내서 썼다가 죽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그냥 여기서 빼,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맞았으면은 일로 그을 게 아니라 그냥 위로 그었으면 전 살았거든요. 근데 킬 욕심 내려고 그었다가 죽었잖아요. 우리 이제 효독자님들과 이제 어? 겐지 잘하고 싶은 분들은 질풍참을 진짜 신중하게 잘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아, 아나님 줄, 줄 준비.
자, 저에게 나노랑 겐지 궁이 있거든요. 겐지 궁을 쓸 때는 항상 상대 위치 파악 그리고 힐러진 쪽을 제일 먼저 긋는 게 좋아요.
아나님 줘볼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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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솔저 궁을 켰을 때 용검 두 방이면은 무조건 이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대범하게 그냥 잡을 자신이 있어서 먼저 들어가요. 이렇게 두 방이면 죽으니까. 부조화 달린 거 확인하고 바로 잡고
야, 둠피, 둠피. 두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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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 두번, 두번. 와, 씨, 뽕을 주냐? 야, 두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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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번.
계속 잡아주죠.
야, 거점 먹어줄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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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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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호그, 호그 그랩 있을 수도 있으니까 튕겨내기로 무조건 막아주고, 여기서 이제 제가 없잖아요, 튕겨내기가. 그럼 무조건 빠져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나 조화 좀 달아놔줄래?
그래서 조화를 달아놔달라는 이유가 저희 호그가 죽어서 이제 거점에 사람이 적이 많잖아요. 그러면 거점은 저희 건데 조화를 달아놓으면은 제가 계속 비빌 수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조화 좀 달아놔달라고 했거든요. 계속 비비는 거예요. 그냥 조화, 조화 달고 힐 밴 튕겨내서
야, 아나, 아나, 아나 와, 아나 와. 나 조화 좀 달아놔줄래?
또, 또 비비죠. 계속 그냥. 여기서 또 메르시. 솔저가 생체장 깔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전 강의 영상에서도 솔저가 생체장을 깔면 그냥 다른 거 봐주, 봐주시면 돼요. 어차피 스킬 뺀 싸움이니까. 근데 여기서 솔저가 도망가요. 이러면은 그냥 바로 잡아주기. 이제 또 용검이 차겠죠. 자, 여기서 모이라가 shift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냥 걸어가가지고 한번 그어봐요. 근데 얘가 안 도망간다. 그러면 그냥 잡는 거고, 얘가 소멸을 쓰고 도망간다? 그러면은 shift로 쫓아가면 돼요. 도망갔죠? 그러면 그냥 찾으러 가요. 이렇게. 항상 상대 도죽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원래는. 무리한 둔피 잡아주고,
야, 야, 메, 메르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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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원. 아이야, 이거 메르시. 야, 거점 어느 정도까지 쫓아야 돼?
메르시 shift 빠졌죠? 그러니까 바로 잡아주죠. 호그 그랩 있는지 없는지 확인 못하고 꿀 빠는 거 빠졌잖아요. 그러면 그 꿀 빨 때 동안은 계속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랩 있을 수도 있으니까 튕겨내기 써주고.
그래, 빠졌죠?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확인했죠? 이렇게
시시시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겐지랑 항상 고지대를 이용하시고요. 질풍참을 그을 때는 항상 도주를 예상하고 긋기. 그리고 이제 포커싱 브리핑, 듣는 브리핑 자주 하셔야 되고요. 어, 효튜브 영상 많이 보기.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